안녕하세요. 집쿡맘 이혜원입니다. 오늘은 부추 잡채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부추 잡채의 주 재료는 부추, 당면, 그리고 새송이버섯, 양파, 당근, 그리고 돼지고기입니다. 그리고 양념장은 간장, 흑설탕, 후추, 물, 그리고 식용유입니다. 부재료는 참기름, 통깨, 그리고 소금이 필요해요. 그럼 재료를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당면을 끓는 물에 삶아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먼저 물을 끓여 보도록 할게요. 어, 그러면 물이 끓는 동안 부추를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 부추는 한 단을 준비했고요. 부추를 씻은 첫 물은 아들한테도 주지 않고 남편에게 준다고 할 정도로 그 물이 정말 아주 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추는요, 물에 녹는 성질을 갖고 있어서 그래서 너무 물에 많이 씻어내면은 이 영양소를 다 빠지게 될 수 있다고 해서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도록 할게요. 흙이 아직도 이 줄기 끝부분에는 흙이 아직도 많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깨끗하게 손질을 해주셔야 돼요. 하지만 물속에 담가 놓거나 하시면 영양소가 많이 빠지게 되니까 이렇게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물기를 살짝 빼두도록 할게요. 그럼 물기를 빼는 동안 저는 버섯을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 잡채에는 표고버섯, 목이버섯, 뭐 팽이버섯, 그리고 잡채에는 표고버섯, 목이버섯, 뭐 팽이버섯, 그리고 느타리버섯 등의 다양한 버섯들을 사용하는데요. 일단 한번 흙들이 묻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좀 깨끗하게 닦아 볼게요. 그래서 이런 흙먼지들을 살살살살 닦아주시고요. 너무 꽉꽉 눌러가면서 버섯을 닦으시면 모양이 으스러지기 때문에 가볍게 살살 닦아주세요. 닦은 버섯은 갖고 와서 밑둥을 좀 잘라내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넓게 넓게 썰어주세요. 대부분 표고버섯을 많이 사용하죠. 근데 집에 있는 버섯 중에 뭐 표고버섯이나 새송이버섯이나 또는 팽이버섯 같은 것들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길이는 이 통째로 사용하게 되면 너무 기니까 반으로 한번 썰어주시고 그리고 곱게 채 썰어주세요. 버섯을 손질할 때 간혹 이게 너무 부드럽고 이렇게 스펀지 같이 이렇게 봉봉해서 써시다가 손이 미끄러져 가지고 같이 칼날이 손에 닿을 경우도 많이 생겨요. 그래서 손을 베시는 부분이 많이 계시는데 버섯 특히 써실 때 특히 특히 조심하셔야 돼요.
채를 썬 후에는 반으로 썰어주세요. 그래서 칼등으로 그릇에 담아주시고요. 자, 물이 끓기 때문에 당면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준비한 당면은 약 이, 어, 이 인분, 이, 삼 인분 정도 되는 양인데요. 백 그램이에요. 어, 저희가 기본적으로 한 일 인분 정도 먹는 양을 육십 그램으로 잡는데, 만약에 집에 저울이 있으시면 백 그램을 계량하셔서 사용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제 손처럼 이렇게 주먹을 꽉 쥐셔서 전체가 딱 잡히면 이 정도가 한 백 그램 정도 양입니다. 끓는 물에 소금을 조금 넣어주시고 당면을 넣어주세요. 지금부터 약 한 오 분 정도 끓는 물에서 센 불에서 면을 삶아 주셔야 돼요. 저는 주로 면을 이렇게 삶아서 사용하는데요. 당면을 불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미지근한 물에 면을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어, 그냥 이렇게 불려 놓으셨다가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주로 이렇게 끓는 물에 오 분 정도를 바글바글 삶아서, 그래서 건져내서 이 면을 전분기가 없을 때까지 빠득빠득, 어, 찬물에서 씻어줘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면이 아주 탄력 있고 탱탱해서 당면을 먹을 때 불은 당면을 드시지 않을, 않으시게 돼요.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래요. 면이 냄비에 달라붙지 않도록 한번 휘저겨 주시고요. 오 분을 기다리기가 시간이 너무 기니까 그 사이에 양파를 또 손질해 볼게요. 양파는 한 오십 그램 정도 준비하시면 되고요. 한 반 개 정도 준비했어요. 그래서 간혹 아, 이 양파 써는 것도 너무 어렵다, 이렇게 좀 얇게 써는 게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럴 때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하나의 방법은 이렇게 한 겹씩 한 겹씩 떼내서 양파를 썰어주시면 아주 곱게 써실 수 있어요. 이렇게 써시면은 그 누구보다도 얇은 양파 채를 썰으실 수 있습니다. 요리와는 무관하게 칼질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잡채나 비빔밥 같은 칼질을 많이 요하는 요리들이 좀 많이 어렵지요. 그래서 만약에 뭐 요즘에는 채칼도 많이 나와 있고 뭐 그런 데다가 이렇게 가르셔서 채를 쓰셔도 상관없겠죠. 자, 그다음에 흑당근 준비했어요. 제주도 흑당근을 준비했는데요. 어, 또 흑당근과 그 세척당근의 차이가 궁금하실 텐데, 어, 흑당근은 주로 국산, 국내산 당근들이 많아요. 세척당근은 아무래도 보시면 금액 차이도 좀 많이 나요. 그리고 뭐 사이즈도 좀 많이 크기도 하고 길기도 한데 거의 중국산이 많죠. 그래서 그렇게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흑당근도 한번 깨끗하게 닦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일단 껍질을 벗겨야 되기 때문에 필러도 가져갈게요.
그래서 흐르는 물에 일단 흙을 좀 제거하시고 바로 필러로 밀어주세요. 제가 원래 왼손잡이에요. 그래가지고 글 쓰는 거랑 그 다음에 칼질 빼고는 전부 다 왼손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필러도 왼손이 훨씬 편하답니다. 위에 부분까지 깨끗하게 손질을 해주세요. 너무나 귀엽고 오동통한 당근이에요. 그래서 당근을 또 필러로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필러를 사용해서 균등하게 똑같이 얇게 이것을 밀어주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채는 제가 직접 썰 건데요. 만약에 이것도 싫으시다 라고 하면 당연히 채칼을 쓰시면 되겠죠. 근데 채칼을 쓰는 것보다 이 칼질을 하는 것이 이 식재료의 영양소를 덜 파괴하고 이 자체의 성분을 그대로 간직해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 칼질을 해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대충 한 오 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바로 면을 꺼내서 찬물에 깨끗하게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분기가 남아있지 않도록 좀 뽀드득 뽀드득 닦아주세요. 전분기가 남아있으면요, 면 나중에 잡채를 드실 때 좀 쫄깃쫄깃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실 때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거는 당면을 제대로 헹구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찬물에 뽀드득 뽀드득 닦아주세요. 손에서 이 미끈미끈한 느낌이 없을 정도로 헹궈주시면 전분기가 거의 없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물기를 얘도 역시 좀 빼둬야 돼요. 그래서 물기가 빠지는 동안 저는 다시 당근을 손질할게요. 그래서 당근을 그래도 좀 예쁘게 자르고 싶으시면은 그 옆에 가장자리를 이렇게 한번 잘라주세요. 그러면 썰으실 때도 좀 예쁘게 썰으실 수 있어요. 채는 이거는 이미 벌써 필러로 얇게 슬라이스한 거라서 균일한 채 굵기가 나오죠. 굵게, 어, 채를 썰게 될 경우에는 프라이팬에 볶으실 때 시간을 좀 오래 두고 볶으셔서 좀 더 그 당근의 식감이 좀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볶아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부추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간격을 맞춰서 써셔도 좋고요. 아니면 반을 먼저 써시고 모아서 써시면은 써는 시간도 단축될 뿐더러 내가 어느 정도 사이즈로 이거를 썰고 있는지 알 수가 있어요. 진짜 부추랑 숙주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양을 훨씬 더 많이 사용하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만드는 게 부추 잡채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른 식재료보다도 부추를 많이 넣어서 만들어 볼게요. 이제 돼지고기를 썰어 볼게요. 돼지고기는 앞다리살로 준비했어요. 아, 잡채거리 달라고 하면 정육점에서 고기를 썰어 주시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실은 집에서 고기 썰기 쉽지 않기 때문에 거의 정육점에서 많이 썰어 달라고 하세요. 그래서 고기를 썰 때는요, 도마를 좀 하나 얹어 놓고 써도록 하겠습니다. 핏물을 한번 닦아주시면 좋아요. 핏물을 제거하는 이유는 어, 이 고기의 잡내를 없애기 위함이에요. 간혹 핏물이 정말 많이 나오는 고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고기들은 나중에 볶았을 때 이 고기가 텁텁하고 고기 자체의 그 누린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이렇게 핏물을 한번 살짝살짝 톡톡 키친타올로 닦아주세요. 그래서 고기는 얇게 채 썰어주세요. 그리고 돼지고기는 살짝 밑간을 할 거예요. 이게 고기가 좀 더 얼려 있었으면은 더 삭삭삭삭 잘 썰렸을 텐데 이미 조금 녹은 상태여가지고, 그래서 밑간을 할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실은 고기를 먼저, 어, 이런 볼에다 담고 양념장을 부어가면서 나중에, 음, 조물조물 묻히셔도 좋은데요. 그렇게 되면 양념이 한 군데에 몰려서 양념 벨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양념장을 먼저 만들고 고기를 넣어서 조물조물 묻혀보도록 할게요. 간장 한 작은 술 정도? 그래서 한 약간 한 삼분의 일 숟가락 정도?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나중에 양념할 때도 또 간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굳이 고기 밑간에 간장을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 참기름도 동량으로 한 삼분의 일 정도. 그 다음에 후추. 저는 주로 이 세 가지만 넣어요. 그래서 설탕을 여기다 넣지 않거든요. 세 가지만 넣어서 양념을, 밑간을 만들어요. 밑간 양념장을. 그 다음에 고기를 넣고, 버무릴 때는 그래도 장, 장갑을 끼고 버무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밑간을 하는 이유는 고기가 더 맛있고 그리고 잡내를 없앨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서 밑간을 해두세요. 그래서 돼지고기 밑간도 준비가 됐고, 자, 이제 모든 재료의 밑손질이 완성되었어요. 당면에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어, 일단 간장, 간장이 백 그램에 한 두 큰술 한 반 정도 들어가요. 그리고 아, 차고 <laughs> 제 얼굴에다 튀어버렸네요. 그 다음 식용유를 넣어야 돼요. 어, 식용유가 어느 정도 양이 들어가줘야 면이 탱글탱글하고 그리고 윤기가 잘잘 흘러요. 그래서 식용유를 꼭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흑설탕. 그래서 흑설탕은 약, 오, 실온에 좀 오래 놔뒀더니 벌써 이게 딱딱하게 굳었어요. 한 한 큰술 정도 넣어주시고, 어, 만약에 흑설탕이 집에 없고 다른 그 황설탕 같은 것들이 있으시면 그걸 사용하셔도 좋아요. 다만 백설탕을 사용하실 때는, 어, 그 흑설탕을 사용하는 것보다 색깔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어, 그, 그 점은 유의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설탕을 양념장에 녹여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역시 후추를 좀 넣어요. 실은 이 양념장은 이게 전부예요. 그래서 간장, 설탕, 그리고 식용유 한 가지가 빠져, 후추 한 가지가 빠졌어요. 물인데요. 물을 넣어야지만 실은 이 자체만으로는 되게 짜요. 물은 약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들어갑니다. 계량컵 이용해서 물은 미리 계량을 해 두었어요. 그래서 설탕이 좀 녹을 때까지 풀어주세요. 그래서 옆에 놔둘게요. 자, 그러면 이제 손질한 채소를 각각 볶아보도록 할게요. 좀 약간 깊이감 있는 후라이팬을 사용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불을 올리시고요. 식용유를 조금 두르시고 열이 오르기 시작하면은 양파, 그다음에 조금의 소금을 넣고 볶아주세요. 채소는 각각 볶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 채소마다의 볶는 시간이 다르고요. 채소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향을 제대로 느끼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리시더라도 이렇게 각각 볶아주시면 훨씬 더 좋아요. 좀 오래 볶는 순간 바로 색깔이 타고 안 예쁘니까 이렇게 하얀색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불 조절을 잘 해가면서 볶아주세요. 그 다음 버섯을 볶을 건데요. 버섯은 기름을 먼저 두르지 마세요. 이 기름을 두르고 버섯을 볶게 되면요, 정말 많은 양의 기름을 둘러야 돼요. 그리고 버섯은 이 자체에 수분이 많기 때문에 좀 먼저 볶아서 이 탱탱한 식감이 조금 사라지기 시작하면 그때 기름을 소량 둘러서 볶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벌써 약간 기름을 두르지 않았는데도 두른 것 같은 그런 윤기가 나고 있어요. 이때 기름을 아주 소량 두르셔서 소금은 한 꼬집 정도만 넣어주세요. 이게 모든 채소에 소금을 넣기 때문에 너무 많은 양의 소금을 넣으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버섯도 그 다음에 이제 당근을 볶을게요. 당근은 또 기름을 소량 둘러주시고요. 아, 너무 머리카락처럼 고운 <laughs> 당근채를 썰은 것 같아요. 또 소금은 소량 둘러주시고 이 당근은 얇게 채를 썰면요, 이 볶는 시간도 훨씬 단축이 돼요. 당근은 아주 딱딱하고 어, 이, 익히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얇게 채를 써는 이유 중에도 하나입니다. 볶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고기를 볶기 전에 먼저 부추를 먼저 볶아줄게요. 그 이유는 후라이팬을 두 번 닦기 싫어서요. 기름을 또 좀 둘러주시고, 부추가 좀 양이 많으니까 두 번에 걸쳐서 볶아보죠 뭐. 네. 부추는 워낙에 금방 익어요. 그래서 너무 오랫동안 볶으시면 그 부추 고유의 식감을 느끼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볍게만 볶아주셔서 바로 빼셔서 열을 식혀주셔야 돼요. 아까 그 많던 양이 벌써 이렇게 줄어들었어요. 너무 오래 볶으시면 부추가 짜글짜글해져서 모양이 별로 예쁘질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넓게 펴주지 않으면 얘가 자체적으로 더 자기네들끼리 뜨거운 열에 더 익게 되니까 볶으신 다음에 펼쳐서 꼭 열을 식혀주세요. 그래서 하나가 완성됐고, 자, 또 기름을 두르고요. 애초에 불을 너무 센 불에서 하지 말아주세요. 또 남은 부추를 넣어볼게요. 부추에는 칼륨이 풍부하고 그리고 비타민 에이와 씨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간 해독에도 정말 좋다고 해요. 그래서 간이 나쁘신 분들은 부추 많이 드시면 좋다고 해요. 또한 부추는 어, 이 황화알릴이라는 성분이 아주 많이 들어있는데요. 그것은 일종의 황성분이에요. 이 황성분이 우리한테 힘을 정말 많이 북돋아주는 성분이라고 해서 그래서 부추가 정력에 좋다고 하는데요. 옛날에도 만리장성이나 그리고 피라미드 같이 피라미드를 쌓을 때도 그 노동 인부들에게 부추를 많이 먹였다고 해요. 그만큼 힘을 많이 북돋아 줄 수 있는 음식이어서 일단 부추까지 다 볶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밑간한 고기를 볶아 볼게요. 그 실은 고기에는 아까 제가 참기름 밑간을 했기 때문에 굳이 식용유를 넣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 상태로 고기를 볶을게요. 그래서 고기는 이렇게 풀어가면서 볶아주시지 않으면 떡갈비처럼 하나가 하나로 뭉쳐져요. 그래서 이렇게 선홍빛 색깔이 모두 없어지고 이렇게 갈색으로 다 볶이면 돼지고기도 다 볶아진 거예요. 나는 좀 기름지게 먹고 싶다 라고 하시면 처음에 식용유 좀 두르시고 고기 볶아주세요. 다 볶으면 불을 끄시고 고기도 담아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제가 만들어 놓은 당면 양념장에 당면을 볶아서 이 나머지 모든 식재료를 한 번에 버무려서 그릇에 담으면 완성이 됩니다. 당면을 제가 아까 그렇게 빠락빠락 씻었어도 전분기가 있어서 면이 뭉쳐 있어요. 근데 이거를 열심히 씻어내지 않으면, 전분기를 씻어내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물기를 뺀다고 보셨을 때 이게 떡처럼 뭉쳐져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전분기가 다 빠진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정도로 이렇게 잘 면이 떨어진다 싶으시면은 이 정도면 전분기가 잘 빠진 겁니다. 저는 그냥 한번 넣고요. 양념장이 바글바글 끓어오를 때까지 일단 끓여주세요. 조금 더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막 튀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어 먼저 한번 중불로 좀 줄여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막 손에 다 튀고 막 따갑거든요. 아프고. 그래서 중간까지, 이 후라이팬의 중간까지 거품이 튀기 시작하면 그때 면을 넣어서 이 면이 양념 국물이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 면을 볶아주시는 거예요. 한 방향으로 면을 저어가면서 면을 볶아주세요. 이제 지금은 찬 성질의 면이 들어갔기 때문에 불을 조금, 온도를 조금 더 높여주셔서 이 내려간 온도를 다시 높여주셔야 돼요. 손님 초대 요리나 또는 양을 많이 하셔야 되는 경우에는 이 면만 볶아 놓으셔서 면을 그대로 냉동에 보관해 두셨다가 다시 꺼내셔서 프라이팬에 볶으시면 그대로 이 면이 탱글탱글하게 다시 살아나요. 지금 뭐 다 된 거 아니에요? 그러실 텐데 아닙니다. 이 소스가 완벽하게 쫄아들어야 돼요. 그래서 조금 더 볶아내야 돼요. 더 반짝반짝하게 날 때까지 면을 볶아주세요. 여기에 간장 양념이 어, 간장이 저렇게 많이 들어가? 하셔도 이 다른 채소에 많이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잘 조화가 돼서 맛있습니다. 짜지 않고요. 자, 이제 소스가 거의 다 쫄아들은 것 같아요. 이제 하나도 양념장이 남아있지 않아요. 지금 빠르게 불을 꺼주세요. 자, 어때요? 색깔이 아주 예쁘죠? 그리고 면도 간장과 아주 잘 배합이 되었습니다. 자, 이러면 면도 좀 살짝 펼쳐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참기름을 참기름을 처음부터 넣지 않는 이유는 참기름을 넣고 같이 오랜 시간 볶으면요, 이 참기름의 쓴 맛이 어, 너무 많이 나오게 돼서 고유의 향도 잃어버릴 뿐만 아니라 음식 자체가 맛이 없어져요. 그래서 참기름은 이 요리가 완성된 면이 다 볶인 다음에 약 한 반 작은 술 정도 하고 넣어서, 그래서 볶아주세요. 윤기가 잘잘 흐르는 면이 완성되었어요. 이 면과 함께 섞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부추, 자, 그 다음 아무리 봐도 이 흰색 접시가 좀 작아 보이지 않으세요? 그 큰 접시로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온폭한 스댕볼에다가 얘를 모두 넣고, 아, 아직도 김이 장난이 아니네요. 그래서 이렇게 조물조물 부추도 많이 들어갔고 이제 각종 채소들도 많이 들어갔는데요. 만약에 집에 뭐 당근이 없다, 그럼 당근 빼고도 하세요. 다른 버섯 같은 것들 더 많이 넣으셔도 좋고요. 집에 있는 식재료로도 얼마든지 만드실 수 있어요. 세팅을 예쁘게 해볼게요. 또 이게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고 예쁜 접시에다가 부추를 먼저 좀 깔아보고요. 부추 잡채니까 부추를 듬뿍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 뭐 약간 풀밭에 누워있는 그런 기분이네요. 그리고 오늘의 또 요리의 마지막을 장식할, 그래서 깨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깨 향을 좀 더 많이 내고 싶으시면은 저는 뿌릴 때 애초에 부시면서 넣거든요. 그러면 깨소금, 손으로 직접 만드는 깨소금을 뿌려서 만드실 수도 있어요. 오늘의 부추 잡채가 완성되었습니다. 짜잔! 양은 한 사 인분 정도? 성인, 성인이 한 네 명이 먹어도 충분할 양으로 당면 백 그램으로 충분히 만드실 수 있어요. 그러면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음. 어, 그 부추의 그 특유의 향과 그리고 잡채의 고유의 그 맛이 잘 어우러져서요. 뭔가 좀 짭조름할 수 있는데 그, 그런 맛들을 부추가 다 잡아줘서요. 이 먹었을 때 아주 담백함을 많이 느낄 수 있어요. 부추에는 칼륨이 풍부해서 나트륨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있대요. 그리고 비타민 A와 C도 많아서 간 해독 효과에 아주 탁월하다고 합니다. 워낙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을 배출하는 능력이 탁월하다 못해 다음날 화장실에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정도까지래요. 어, 오늘 이 부추 잡채로 우리 집 식탁을 잔치 분위기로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오늘의 요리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번 요리에 만나요. 감사합니다.